예, 공공연대노조 조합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위원장 이영훈입니다. 22대 총선이 오늘로 딱 20일 남았습니다. 정말 코앞에 왔습니다. 지금까지도 전국에서 많은 우리 간부 조합원들이 총선을 위해서 열심히 뛰고 있으실 텐데요. 오늘은 우리 노조 조합원들에게 이번 총선이 가지는 의미에 대해서 짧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지난 2년간 민주노총을 많이 탄압했습니다. 건설노조의 양회동 열사가 돌아가시기도 했고요. 회계공시를 강요하면서 우리에게 어떻게든 흠집을 내고 탄압을 하기 위해서 혈안이 됐었습니다. 우리 노조는 그 탄압으로부터 조금 비켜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절대로 그렇지 않다는 말씀 오늘 몇 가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가기관의 우리 공무직 조합원들은 올해 최저임금이 206만 원인데요. 식비로 받고 있는 14만 원을 최저임금에 다 산입을 해도 현재 하고 있는 임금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식비가 사실상 아예 없어진 겁니다. 지난 몇 년간의 이런 부자 감세, 긴축 재정으로 인해서 정부 예산을 확대하지 않으면서 우리 조합원들이 직접적인 피해를 받고 있습니다. 지자체는 또 어떻습니까? 작년에 정부가 57조의 예산을 불용했는데요. 이로 인해서 지방교부세가 30조 정도 자동적으로 감액됐습니다. 얼마 전에 완도군 지부를 갔는데요. 군 예산의 10%가 올해 삭감된 겁니다. 우리 노동조합 조합원들의 임금 교섭 요구를 위해서 여러 가지로 어려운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회사는 또 어떻습니까? 윤석열 정부가 KBS 수신료를 분리징수했는데요. 그로 인해서 재정이 줄어들게 되니까 KBS 본사 정규직 직원들이 지금 희망퇴직 구조조정하고 있습니다. 자회사에 있는 우리 미화원 조합원들 3명이 일하던 것을 2명이 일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돌봄도 예외가 아닙니다. 아이돌봄 지난 정부에서 작년에 민영화를 위해서 법안 상정을 했습니다. 물론 저희가 법안을 막기는 했지만요. 아직 불씨가 살아있습니다. 총선에서 국민의힘이 과반 이상 가져간다면 아마 그 즉시 강행 처리를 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노인돌봄 또한 현장에 많은 어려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정부가 이것을 적극적으로 책임지고 있지는 않고 오히려 이용자들에 대한 서비스 시간만 확대하려고 해서 총선을 앞두고 역시나 노인계층의 표만 얻으려고 이렇게 하고 있는 정책을 펴고 있습니다. 이것만 봐도 우리 노조의 조합원들이 정말로 많은 피해를 당해왔고 앞으로 이것이 더 커질 것이다라는 것은 너무나 명백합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22대 총선에서 다른 노동자들도 그렇겠지만 공공연대 노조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윤석열 정부를 반드시 심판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20일 남은 총선 우리 야권과 연합해서 윤석열 정부를 반드시 심판할 수 있도록 우리 조합원들이 지금이라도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이어서 총선이 어떻게 우리가 구체적으로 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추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윤석열 정부 반드시 심판합시다.